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ewsJ 시작합니다. 지난해 폭염과 긴 장마의 영향으로 출하량이 줄어들면서 과일값의 고공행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와 제주도가 상호 교류 확대와 상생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대전시가 씨이에스 대전관 개관식을 최초 개관했습니다. 경북도가 이천이십오 에이펙 추진 상황 보고 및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여수시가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 지난해 폭염과 긴 장마의 영향으로 출하량이 줄어들면서 폭등한 과일값의 고공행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부가 수입 확대 등 수급 안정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과일값을 끌어내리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농수산물 도매시장을 찾은 소비자들이 과일 앞에서 한참을 망설입니다. 껑충 뛰어오른 과일값 부담에 구매를 주저하는 겁니다.
저희가 성탄절 이전에 왔을 때보다는 살짝 올랐는데 전반적으로 모든 과일을 포함하여 모든 상품들이 다 물가가 높으니까 그건 좀 부담이 되죠, 소비자로서.
에이티가 조사한 도매 가격을 보면 사과의 경우 십 킬로그램 기준 칠만 오천 원 수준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삼만 삼천 원에 비해 백이십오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감귤 가격은 오 킬로그램 기준 이만 원으로 백십칠 퍼센트 오르는 등 감귤 가격 조사가 시작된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이십칠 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 가격도 오십육 점 오 퍼센트, 토마토 오십삼 퍼센트, 딸기 십일 퍼센트 등 다른 과일들의 가격도 평년보다 비쌉니다. 지난해 폭염과 긴 장마의 영향으로 출하량 자체가 줄면서 뛰어오른 과일값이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는 겁니다.
설 성수품인 뭐 사과와 배 가격이 뭐 작년보다 높게 유지가 되는 것은 어쩔 수 없고요. 수확기까지는 현재 수준의 그 사과, 배, 단감 가격들은 계속 유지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수입 과일 스물한 종 삼십만 톤을 수입하는 한편 상품성이 떨어지는 과일의 시장 출하도 독려하는 등 과일 물가 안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공급량 자체가 부족한 데다 수요가 늘어나는 설 명절이 다가오면서 과일값 폭등세는 당분간 이어질 전망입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마포구청에 위치한 부설 주차장이 이제 유료화로 전환됩니다. 주차 질서를 다시 한번 바로잡고 주차 환경 조성 등에 최선을 다하고자 실시하는 건데요. 어떻게 변하는지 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 청사 부설 주차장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유료화로 전환됩니다. 이에 현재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유료 운영, 그 외 시간 및 토요일, 공휴일은 무료 운영하던 주차장이 연중 이십사 시간 유료로 바뀝니다. 이때 주차 수요와 교통 혼잡 등을 고려해 주차 질서 확립과 청사 관리를 위해 출입을 통제하거나 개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유료화는 불필요한 주차 및 방치 차량을 감소시켜 쾌적한 주차 환경과 민원 내방객의 주차 편의를 도모하고 대중교통 이용을 활성화해 탄소 저감과 깨끗한 대기 환경을 조성하고자 실시됩니다.
민생 현장을 찾아 주민의 목소리를 듣고 해결책을 모색하는 현장 구청장실이 이번에 오십구 번째로 운영돼 방문했는데요. 주민들의 더 쾌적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 관련 현장들을 점검하고 확인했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칠일 제오십구 차 현장 구청장실이 서울 중동초등학교 인근 육교와 월드컵 메타세쿼이아길을 찾았습니다. 먼저 중동초교 앞 보도육교 철거 현장을 찾아 안전을 점검했습니다. 해당 육교는 횡단보도가 신설되고 이용자가 줄어들며 관련된 민원이 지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이에 오는 이십구일부터 철거에 들어감에 따라 상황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새해부터는 부부 둘 다 육아휴직을 하면 휴직 중 받을 수 있는 급여가 늘어나고 소상공인에 대한 지원도 확대됩니다. 최저임금과 더불어 마포구 생활임금도 인상됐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달라지는 마포구의 정책과 제도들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최저임금은 시간당 구천팔백육십 원, 구천육백이십 원이었던 작년 최저임금에 비해 이 점 오 퍼센트 인상됩니다. 한편 마포구의 생활임금은 만 천사백삼십육 원으로 올라 앞으로 일 년간 적용됩니다. 또한 초기 영아기 자녀에 대한 맞돌봄 문화 확산을 위해 육 플러스 육 부모 육아휴직제가 실시됩니다. 자녀가 태어난 지 십팔 개월 이내에 부모 모두 육아휴직을 사용하면 육 개월간 육아휴직 급여를 최대 월 사백오십만 원씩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성 경력 단절과 초저출산 극복을 위해 희망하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삼월부터 기존 방과 후와 돌봄을 통합한 늘봄학교가 본격 도입됩니다. 소상공인의 사회 안전망 편입을 촉진하기 위해 자영업자 고용보험료 지원도 확대됩니다. 지원 예산을 백억 원 증액하고 지원 비율도 상향됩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대구시 지방행정동호회가 이천이십사 년 신년 교례회를 열었습니다.
대구시 지방행정동호회가 지난 구일 이천이십사 년 신년 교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회원 백오십여 명이 참석해 신년 인사를 나누며 대구시의 발전을 위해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대구시 지방행정동호회는 천구백팔십사 년 설립된 봉사단체로 국가 발전과 지역사회 공익 증대에 대한 기여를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글로벌 신공항 관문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군위군 도시공간개발 종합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대구시가 티케이 미래 백 년을 이끌 글로벌 신공항 관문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군위군 도시공간개발 종합계획을 수립했습니다. 대구시는 티케이 신공항과 연계한 첨단 산업단지, 배후 주거단지와 생활 에스오씨 구축을 위해 최대 이십조 원 규모의 대규모 개발 사업을 추진키로 했습니다. 또 민군 상생을 위한 군부대 이전과 복합 휴양 관광단지 등 문화 관광 향유 공간 조성을 위한 개발에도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대전시는 지난 구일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진행 중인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 단독 전시관인 대전관을 최초로 개관했습니다. 씨이에스는 시티에서 개최하는 세계 삼 대 아이씨티 박람회 중 하나로 이천이십사 년에는 전 세계 삼천오백여 개 기업이 참가하는 글로벌 기술 축제로 지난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개최됐습니다. 씨이에스 대전관 운영은 이천이십사 년에도 지역 기업의 씨이에스 참가를 확대해 세계 시장 진출의 기회를 늘리기로 약속한 것의 일환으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스타트업의 혁신 기술을 선보이는 유레카 파크에 마련된 대전관은 이십 개 기업 부스와 대한민국 과학도시 대전 홍보관으로 꾸며졌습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 보건소가 이천이십사 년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개막을 앞두고 방문객을 맞이하기 위한 각종 점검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군은 한국방역협회 강원지회와 협력해 운영 인력이 묵을 숙소를 대상으로 빈대 유무에 대해 상세한 점검과 예방, 관리를 진행하고 필요한 경우 소독을 진행합니다. 또한 경기장 인근 식음료업소와 숙박업소를 대상으로 소비기한 경과 제품 사용, 보관 여부와 조리 종사자 위생모, 마스크 착용 여부를 비롯해 대대적인 점검에 나섭니다. 군은 방문객들에게 안전한 숙박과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도록 철저히 점검하고 준비해 즐겁고 좋은 추억을 선사할 계획입니다.
횡성군 농업기술센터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운영할 계획이었던 농기계 임대료 감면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연장 추진합니다.
이번 결정은 농촌 일손 부족과 영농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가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으로 농가는 올해도 농기계 임대사업소 농기계 임차 비용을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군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농기계 임대사업소의 임대 농기계의 임대료를 삼십오 퍼센트 감면해왔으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총 칠천육백만 원의 영농비용 절감 효과를 거뒀습니다. 현재 횡성에서는 총 다섯 곳의 농기계 임대사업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관내 농업인에게는 임대 농기계 무상 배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가 이천이십사 년 중소기업 육성자금 융자 지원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중소기업 육성자금은 중소기업이 도의 융자 지원 결정을 받아 금융기관을 통해 대출을 받으면 이자의 일부를 보전해주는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기업 정주여건 조성 지원 자금을 신설 지원하고 재신청 유예 적용 대상 자금을 확대했습니다. 자금 지원을 희망하는 중소기업은 충북기업진흥원으로 신청해 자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해 충북도 변화와 혁신의 아이콘으로 대변됐던 청남대가 올해 백만 관람객을 목표로 다시 시작합니다.
충청북도 청남대 관리사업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청남대 관람객 수는 총 칠십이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또한 홈페이지 접속 건수도 지난해와 비교해 백삼십삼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 원동력으로는 청남대 핵심 성과를 들 수 있습니다. 올해 나라사랑 리더십 교육문화원이 준공됨에 따라 지난해 코리아 유니크 베뉴 선정과 시너지를 더해 본격적인 엠아이씨 사업 활성화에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충북도 교육청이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각 학급 학교별로 삼 일에서 오 일간의 새학년 교육과정 준비 기간을 운영합니다.
이 기간에 각급 학교는 교육과정, 예산, 교육정책 등을 고려해 올해 교육계획을 수립합니다. 삼월은 수업과 관계 집중의 달로 정해 교사의 회의, 출장, 연수 등을 최소화하고 공문 최소화 주간, 단위 학교 감사 오프제 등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지난 팔 일 경주 힐튼 호텔에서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하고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를 위해 경북도 의회와 경주시 의회의 유치특별위원회 등 동참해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이어 에이펙 정상회의 유치를 위한 경북도와 경주의 강점을 부각하는 유치 제안서 작성을 비롯해 각종 홍보사항과 추진 계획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경북도와 경주시는 도의회와 시의회, 유관기관인 경북문화관광공사와 경주화백컨벤션뷰로와 업무 협약을 통해 이천이십오 에이펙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유치와 개최를 위한 전폭적 지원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경주시와 경북도는 향후 공동홍보, 보유시설 및 인프라의 활용 등에 필요한 사업 발굴과 추진을 위해 유기적으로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지난 팔 일 경북도 여성단체협의회는 새해를 맞아 경북 여성신년교례회를 열었습니다. 신년교례회는 지난해 여성단체 활동을 되돌아보고 새해 인사를 통해 친목과 화합을 다지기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행사는 새해 힘찬 출발을 기원하는 도립국악단의 대북 공연을 시작으로 새해 인사, 경북 여성단체 활동 영상물 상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포항시 의회는 지난 삼 일 신년 인사회를 가지고 새해 의정활동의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날 신년 인사회에서 포항시 의회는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통해 민의를 대변하는 기관으로서 책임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포항시의회는 갑진년 새해를 맞아 삼 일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시의회는 의정 철학을 담은 올해 사자성어 성화 약진이 새겨진 시루떡을 자르며 성과와 화합으로 한 걸음 더 도약하고 나아갈 것을 다짐했고 새해 포항시의회 의정 운영 방향과 비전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올 한 해 시의회는 성화 약진의 자세로 시민과 함께하며 소통과 협치를 바탕으로 적극적인 현장 의정 활동에 집중합니다. 아울러 전문성과 정책 역량 강화를 통해 포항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지역 발전과 시민 복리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한편 포항시의회는 일월 십구일 새해 첫 임시회를 열고 이십육일까지 팔 일간 의정활동을 펼칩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추위가 심해지는 이맘때면 취약계층의 어려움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주변의 도움으로 꿋꿋하게 이겨낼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음식 나눔이 줄어들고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은 교실에만 머물고 있다고 합니다. 경제가 어려워지면서 온정의 손길마저 얼어붙고 있습니다.
광주의 한 푸드뱅크 센터 앞으로 사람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하나둘 받아든 가방 안에는 빈자리가 많습니다. 가방에 든 식료품의 양이 예전에 비해 많이 줄었기 때문입니다. 푸드뱅크 이용자들이 늘어난 데 비해 기부받은 식료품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고맙죠. 우리한테는. 일주일에 한 번씩 줘도 굉장히 도움이 되죠. 그전에 빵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빵 자체가 아예 안 들어버려요. 이제는.
센터 한쪽에는 식료품을 담았던 빈 박스만 덩그러니 남아 있습니다. 기부 물품이 줄면서 일부 센터들은 일주일에 이, 삼 회 나눠주던 것을 월 이, 삼 회로 바꿨고 배분하는 양도 줄였습니다.
개수가 많이 줄었고 일주일에 한 번씩 드릴 수, 풍성하게 드릴 수 있는 양을 이렇게 일주일에 조금씩만 드려야 되는 상황, 부족한 상태로 드리는 경우가 요즘 많아졌죠.
방과 후 학생들을 지도하는 지역 아동센터는 최근에는 교실에만 머무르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거나 롤러스케이트를 타는 일은 옛일이 됐습니다. 야외 활동을 지원하는 후원이 대부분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롤러 이렇게 타면서 너무나 신나게 보내거든요. 그 부분을 못 해주니까 그거, 그게 대한 그 원성이 제일 많아요. 언제 가요? 언제 가요? 언제 가요? 그러고 계속.
경기 악화로 기부도 크게 줄면서 취약계층의 마음은 꽁꽁 얼어붙고 있습니다.
요즘 독감이 유행하면서 약국마다 비상이 걸렸습니다. 일부 독감약이 품귀 현상을 빚으면서 시민들이 약을 구하러 발품을 파는 이른바 약국 뺑뺑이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나주에 사는 A씨는 지난주 아이의 기침 시럽약을 사러 광주의 한 약국까지 올라왔습니다. 집 근처 병원에서 처방을 받았는데 주변 약국에서 이 약을 구하지 못해 광주까지 찾아온 겁니다. 약을 사기 위해 찾아간 약국만 다섯 곳이 넘습니다.
나주에 있는 약국을 두세 군데 돌고 없어서 광주까지 오셔가지고 몇 군데 도신 다음에 겨우 있는 약국 찾아서 지어서 가신 걸로, 진통소염 해열제나 코막힘 약들, 뭐 기침가래류 시럽들이나 아이들 약들도 다 품절이라서 매일매일 정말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하실 겁니다.
독감약인 타미플루와 어린이 콧물약, 해열제 등이 품귀 현상을 빚는 대표적인 약품입니다. 독감 환자가 급증하면서 수요가 늘다 보니 주변 약국끼리 빌려주고 받는 약 품앗이 현상까지 빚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더 문제입니다. 지난달 이, 삼 주차 인플루엔자 감염 발생자는 천 명당 오륙십 명 수준으로 최근 오 년간 가장 많았습니다. 보건당국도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감기 품귀 현상이 발생되고 있거든요. 사재기로 의심되는 그 약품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정부와 이제 합동으로 그 지도 점검을 실시할 예정이고.
코로나와 독감 유행으로 독감약 품귀 현상이 빚어지면서 약국 뺑뺑이를 돌아야 하는 시민들의 불편은 커지고 있습니다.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추진되는 광주 중앙공원 일지구 사업자가 선분양으로 분양 방식을 변경해달라고 광주시에 요청했습니다.
광주 중앙공원 일지구 사업자가 분양 방식을 후분양에서 선분양으로 변경해달라고 광주시에 요청했습니다. 당초 후분양으로 협약을 맺었지만 분양 시점에 선분양이 가능할 경우 분양 방식을 바꿀 수 있다는 조항을 근거로 삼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유월 당시 사업부지는 고분양가 관리지역으로 묶여 있었지만 현재 해제된 상태입니다.
후분양에서 발생하는 그 과다한 금융비용이 절감되는 것 부분만큼 그 여러 가지 공공성을 확충하는 데 활용을 하도록 그 저희가 그 통보를 받았고.
광주시는 후분양을 전제로 타당성 검증 용역이 진행되고 있다며 지금은 분양 방식 전환을 논의할 단계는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선분양으로 전환 시 분양가 조정과 건축비 상승액, 공공기여액 등을 다시 산정해 새 협약을 맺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업자 측은 기부채납액을 늘리겠다며 설득에 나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측이 협상 테이블에 앉더라도 합의점을 찾기까지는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정부의 핵심 지방 정책 중 하나인 교육발전 특구 공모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교육 격차를 줄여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열겠다는 취지인데요. 선정되면 규제가 완화되고 지원금도 받을 수 있어 지역 교육당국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지역 인재가 지역 대학에 진학한 뒤 창업과 취업을 통해 해당 지역에 정착하게 하는 것이 교육발전특구의 최종 목표입니다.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교육 격차를 좁혀 균형 발전은 물론 저출산 문제까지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정부는 공모를 거쳐 이르면 오는 삼월 교육발전특구를 선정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선정되면 의대 정원 등 교육 규제가 대폭 완화되고 삼 년간 최대 백억 원의 정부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광주교육청은 유망산업으로 학과를 개편한 광주형 마이스터고와 지역 대학과 공공기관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는 자율형 공립고 운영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미래 산업 중심의 학과로 저희들이 재구조화함으로써 우리 아이들의 취업을 조금 더 용이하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와 연계해 인공지능 전문 인력을 각급 학교에 배치하고 지역 인재가 지역 에이아이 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우리 시의 핵심 사업인 인공지능 사업을 바탕으로 인프라 확충과 광주형 인공지능 인재 성장 사다를 연계한 교육 과정을 강화하는 방안에 대해서 지금 현재 검토하고 있습니다.
전남도 교육청도 광양 신소재 인재 육성, 나주 혁신도시 연계형 교육 등 일선 시군 계획을 종합해 교육발전특구 지정 신청서를 교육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우리에게 멀지만 가까운 서아시아의 문화를 소개하는 이색적인 전시회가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야기 천일야화의 기원과 문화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고 이슬람의 여성 복식을 실제 만나볼 수 있는 전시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현명한 왕비 세헤라자드가 폭군을 달래기 위해 천일 밤 동안 들려준 이야기 천일야화. 오랜 세월 다양한 문화권에서 사랑받아온 이 이야기의 기원 등을 살피는 전시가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열렸습니다.
لقد كانت أول ترجمة للرواية باللغة لرواية ألف ليلة وليلة باللغة الإنجليزية سنة ألف وسبعمئة وأربعة، وبعد هذا التاريخ أخذت الرواية أثرها الكبير في الأدب العالمي، حيث استلهم الكثير من الشعراء العالميين قصائدهم ورواياتهم من هذه الرواية.
전시는 천사백여 년 전 페르시아의 이야기가 어떻게 이라크와 이집트, 유럽을 거쳐 우리나라에 소개됐는지를 보여줍니다. 알라딘이 쓸 법한 금빛 램프부터 디지털 기술이 접목된 이야기 체험 공간까지 다양한 관련 전시품들도 흥미를 자극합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슬람의 히잡 문화를 접할 수 있는 특별한 전시도 바로 옆 전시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머리카락만 가리는 히잡부터 온몸을 가리는 부르카, 여성용 수영복까지 다양한 베일과 의상이 전시됐습니다. 히잡에 의문을 제기하는 사진작품도 선보여 종교와 문화의 다름에 대해 생각하고 이해하는 시간도 가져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무슬림들이 어떤 히잡을 입는지 그 종류들을 같이 전시를 했고요. 우리가 히잡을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한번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전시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천일야화 전시는 올해 내내, 히잡 전시는 오는 삼월 십칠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수시와 여수중앙병원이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운영협약식을 맺고 전남 최초로 운영을 시작합니다. 공공심야 어린이병원은 평일은 밤 열한 시까지, 주말과 공휴일은 오후 여섯 시까지 소아청소년 의사 세 명과 간호사 세 명 등 총 여덟 명이 상주해 진료합니다. 또한 공공심야 어린이병원 인근에는 심야 약국을 지정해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별자치도 소식입니다. 충청북도와 제주도는 지난 팔 일 상호 교류 확대와 상생 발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으로 양 기관은 지역 대표 농산물 홍보 및 판매 활성화 협력, 화장품 뷰티 산업 발전을 위한 상호 협력 등 여섯 개 세부 과제에 대해 협력합니다. 이날 협약식에서 양 지역이 수륙 동맹을 맺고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 광역 지자체 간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협력해야 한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겨울철 가장 조심해야 할 사고 가운데 하나, 바로 낙상사고죠. 특히 요즘엔 휴대폰 보면서 걷는 분들 많은데요. 낙상사고 예방을 위해선 항상 전방을 주시하고 주머니에서 손을 뺀 상태로 평소보다 작은 보폭으로 걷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요. 꼭 실천하셔서 겨울철 안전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